서울의 한 유흥가. 한 커플이 다정하게 밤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
제대로 걸어봐. 어? 정신 좀 차려.
미래야, 오빠가 이따만큼 사랑하는 거 알지?
응?
응?
응, 알아, 알아. 응? 다 왔어. 조금만 힘내자. <laughs>
미래가 술에 취한 지훈을 부축해온 곳은 한 모텔이었는데요. 그들의 술자리는 이곳에서도 계속 이어졌습니다. 그리고 몇 시간 후 모텔 카운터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.
네. 여기 505인데요. 119, 119 좀 빨리.
119 신고가 돼가지고 119에서 연락이 왔어요. 처음 현장 갔을 때는 이미 여성분은 병원에 입원한 호송이 된 상태고 남자는 이제 사망한 채 누워있던 상황이었어요.
순식간에 사건 현장이 되어버린 이곳. 과연 505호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우선 박 형사는 시신을 확인했는데요. 그의 목에는 뭔가에 졸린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. 게다가 주변에는 용도를 알 수 없는 흔적들이 가득했는데요. 가장 이상한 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.
커피? 냄새가 다른데?
사건 파악을 위해 미래를 만나러 온 박 형사.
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
그게 술을 깨려고 커피를 마셨어요.
그 보온병 안에 든 커피요?
네, 오빠가 매일 가지고 다녔거든요. 냄새가 좀 이상하긴 했는데 그거 마시고 나서 기억이 없어요.
커피를 마신 다음부터 기억이 없다.
미래의 이야기를 듣던 그는 의사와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.
환자분은 지금 위세척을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.
위세척이요?
네, 소량이라 좀 심각한 상태는 아닌데 아무래도 좀 독성분이 든 무언가를 좀 먹은 것 같습니다.
독이 든 성분이라면 어떤...
보통 농약이죠.
그러면은 그 박지현 씨...
윤미래! 네가 왜 여기 있어? 내가 내 눈에 띄면 내가 너 죽여버린다 그랬지. 왜 여기 있어 네가? 네가 왜 여기 있어?
좀 진정 좀 하시고요.
네가 왜 여기
갑자기 나타나 미래를 마구 때리는 의문의 여성, 과연 그녀는 누구일까요? 시간은 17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
우리 아가 아빠 언제 보러 올 거야?
자, 이제 3개월째야. 아직 멀었어.
갑자기 나타난 의문의 여성의 정체는 바로 죽은 지훈의 아내 지영이었습니다. 그리고
미래야 여기.
누구?
나 대신 일할 동생 있다고 그랬잖아. 여기는 내 남편이자 앞으로 같이 일할 사장님. <laughs> 여기는 내 대학 후배.
지영의 소개로 이뤄진 세 사람의 만남으로부터 그들의 기나긴 악연이 시작됐습니다.
미래 씨,
아, 네.
힘들지?
아니, 괜찮아요.
쉬엄쉬엄 일해, 응?
예, 고맙습니다.
함께 일하게 된 미래와 지훈. 처음엔 어색했던 그들은 만나는 시간이 길어지며 자연스레 가까워졌고 무려 17년이란 긴 시간 동안 내연 관계가 이어졌는데요.
와.
문제는 언제부턴가 지영이 지훈의 외도를 의심하기 시작한 겁니다.
여보, 나왔어.
응, 왔어. 회식이 늦게 끝났네.
뭐 회식 뭐 다 그렇지 뭐. 아, 피곤한데 나 먼저 씻을게.
어휴, 허구한 날 아주 맨날 늦고 아주. 그놈의 회식은 맨날 회식이야? 아니, 이건 뭐야?
결국 다른 여자의 존재를 눈치챈 지영. 하지만 그 상대가 미래일 거라고는 상상을 전혀 못했습니다.
네? 바람이요?
아무래도 수상해. 어제는 글쎄 여자 립스틱까지 묻혀갖고 왔더라니까. 미래야, 어제 회식한 거 맞아?
맞아요. 근데 어제 립스틱 묻을 사항은 없었는데.
그래? 하여튼 어떤 년인지 걸리기만 해봐. 내가 아주 두 사람 머리끄댕이 확 끄들려서 다 죽여버릴 테니까.
그리고 한 달 후, 그날은 지훈이 미래 집에서 외박한 날이었는데요.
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예.
누구야?
그냥 아는 언니. 자,
오늘도 여전히 다정한 두 사람.
아침부터 누구지?
글쎄, 누구지?
누구세요?
지훈을 깜짝 놀라게 한 손님은 바로 그의 아내 지영이었습니다.
여보!
여기가 지금 회사야? 여기가 지금 회사야? 맨날 아침 누가 놈아 이런.
왜 이렇게 시끄러? 언니!
너 오늘 잘 만났어. 나와. 나와. 나와라고.
들켜버린 두 사람의 관계는 모두에게 상처만 남겼습니다.
그런데 형수님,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영 언니가 좀 수상해요.
박지훈 씨 아내분이요?
사실은요, 저희가 술을 먹고 커피를 마셨잖아요.
미래는 왜 지영을 의심하는 걸까요?
사실 그날 이후 지훈은 집에서 쫓겨났고 미래는 협박 문자를 시작으로 지영으로부터 온갖 위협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.
너 오늘 너 죽고 나 죽고 하는 거야 아주. 아니라고.
게다가 사건 당일 두 사람이 마신 커피는 다시 집으로 들어간 지훈이 가지고 나온 커피였던 거죠.
잠깐, 잠깐, 잠깐. 다시 커피.
어.
갔다 올게.
어. 잘 다녀와요.
지영은 그날 왜 커피를 챙겨준 걸까요?
다른 커피는 맛이 없다고 안 마셨어요. 그놈의 습관이 뭔지 그날 아침에도 평소처럼 챙겨줬어요.
근데 윤미래 씨 말에 의하면은 그 보온병에 커피를 마시고서 쓰러졌다 그러던데.
뭐라고요? 그래서 제가 죽였을 거래요? 거기다 뭘 타서? <laughs> 나 참 기가 막혀서 내가 아주 만나면 가만두지 않겠어 그냥.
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. 그 실례가 안 된다면은 여기 집안 좀 여기 좀 둘러봐도 되겠습니까?
지영의 집에서 범행의 흔적을 찾아보는 박 형사. 그러나 별다른 단서는 나오지 않았고 세 사람의 주변에서 수사는 계속됐습니다. 그날 역시 이웃 주민들을 탐문 중이었는데요.
예, 잠시만요. 예, 박 형사입니다. 예, 검사 결과 나왔어요?
그리고 며칠 후
윤미래 씨,
형사님.
당신을 박지훈 씨의 살해 혐의로 체포합니다.
네?
지훈의 살인 용의자로 체포된 미래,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사실 박 형사는 음독에 의한 살인으로 보고 수사 중이었는데요. 사건 현장에 남아있었던 수상한 흔적들에 대한 의심을 떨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이에 부검을 거부한 유족을 설득해 정확한 사인 확인에 나섰습니다.
박지훈 씨 혈액에서는 그 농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.
그 결과
그래요? 그러면은 박지훈 씨는 왜 죽은 겁니까?
박지훈 씨의 사인은 경부압박 질식사입니다.
경부 압박이요?
박 형사의 의심은 사실로 밝혀졌고
안녕하십니까. CCTV 좀 다시 확인할 수 있을까요?
이게 그때 그 CCTV거든요.
사건 현장부터 다시 살펴보기로 했는데요.
아, 예.
남자하고 여자가 그 모텔에 들어간 이후에 30분쯤 후에 다시 모텔에서 나와가지고 다시 그 모텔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이제 확인했고.
그날 밤 있었던 미래의 수상한 외출이 포착됐고 그녀의 행적을 쫓아간 곳에는 한 가게가 있었습니다.
이거 얼마 전에 누가 사가지고 갔죠?
네, 어느 여성분이 맥주랑 같이 사갔어요.
그곳에서 범행 도구를 구입한 미래, 도대체 그녀는 왜 지훈을 죽인 걸까요?
망했어. 다 끝났다고.
이 기회에 언니하고 이혼해. 그리고 나하고 결혼해. 나하고 결혼하면 되잖아. 응?
두 사람의 관계가 탄로난 후 미래는 지훈과의 결혼을 꿈꿨는데요. 지훈에게는 그 선택이 쉽지 않았습니다.
미래야, 미안해.
오빠.
딸도 있고 이혼은 안 될 것 같아. 우리 그만하자.
그 사람하고 이 여자가 같이 살려고 해도 그 여건이 안 되고, 그리고 남자는 자꾸 자기 가정으로만 돌아가려고 하니까 증오심이라든지 이게 이제 활동을 해서.
저녁에 다시 올 건데요. 미리 방 좀 잡을 수 있을까요?
범행을 결심한 미래는 사건 당일 둘이 함께할 마지막 장소로 농약을 미리 준비했고 마지막이라는 핑계로 지훈을 불러냈습니다.
어? 없네. 오빠, 내가 술 좀 더 사올게.
응.
조금만 기다려. 알았지?
이후 근처 가게에서 목줄과 청테이프 등 범행 도구를 구입한 미래는
오빠, 나왔어.
다시 모텔방으로 돌아와 술에 취해 잠든 지훈을 살해한 후 자신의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 지훈이 가지고 온 커피에 농약을 섞었고
다 오빠를 위해서야. 우리를 위해서라고.
이 모든 범행을 지영이 떠안길 바랬습니다. 상대방에 대한 눈먼 사랑에서 비롯된 이번 사건, 시작부터 잘못된 만남이 부른 비극이었습니다.